여러분 안녕하세요. 봄이 되면 꼭 먹어야 하는 생선이 있어요. 바로 봄 도다리입니다. 건강, 영양 그리고 기분까지 좋아지는 이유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건강사수. 봄도다리는 건강지킴이. 봄도다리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이 적어요. 부담 없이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최고의 생선입니다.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돕고 심혈관 건강과 두뇌 활동에 좋아요. 비타민 D와 칼슘도 많아서 뼈 건강에도 필수. 봄철에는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는데 봄도다리는 소화도 잘 되고 영양 흡수도 잘 되는 건강한 생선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많아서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봄철 춘곤증이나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돼요. 두 번째, 영양 보충, 영양 균형도 끝. 봄도다리는 필수 아미노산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좋아요. 특히 셀레늄과 같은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노화 방지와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맛있는데 건강에도 좋다니 완전 최고죠. 셀레늄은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들어주고 몸속 노폐물 배출을 돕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봄철 황사, 미세먼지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도 좋아요. 세 번째, 기분 상승. 봄을 제대로 즐기자. 봄철에 신선한 도다리를 먹으면 기분까지 상쾌해져요. 계절의 신선함을 입안에서 그대로 느낄 수 있죠. 제철 음식이 주는 특별한 만족감. 봄이 왔구나 실감나는 순간이에요. 특히 봄도다리는 쑥과 궁합이 좋아서 도다리 쑥국으로 먹으면 감기 예방에도 좋아요. 쑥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좋습니다. 또한 신선한 제철 음식을 먹으면 뇌에서 세로토닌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진다는 연구도 있어요. 그래서 봄 도다리를 먹으면 자연스럽게 기분도 좋아지고 스트레스도 줄어듭니다. 네 번째, 왜 지금 먹어야 할까? 동의보감의 지혜. 동의보감에서는 봄철에 신선한 음식을 섭취하여 몸의 기운을 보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어요. 봄도다리는 가벼운 단백질 식품으로 몸을 부담 없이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딱 맞는 생선입니다. 또한 삼월부터 살이 차오르기 시작해 신선하고 영양도 최고예요. 제철 생선은 가장 건강한 상태에서 잡히기 때문에 가격도 합리적이고 영양도 가장 풍부합니다. 이제 봄 도다리가 얼마나 좋은지 확실히 아셨죠? 여러분도 이번 주말엔 신선한 봄 도다리 한 마리 드셔보세요. 건강에도 좋고 기분까지 좋아지는 봄 도다리, 지금이 딱 적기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